안녕하세요. 어, 오늘 제가 백화점에 가서 이것저것 이제 신상을 좀 구매를 해와 봤어요. 그래서 앞으로 차근차근 리뷰를 남기고 오늘은 잠깐 소개를 해드려 보려고 해요. 네, 얘는 스킨푸드 제품인데요. 이번에 토마토 라인이 새로 나왔더라고요. 그래서 마침 제가 케어 제품이 떨어져서 한번 구매를 해봤어요. 한 개는 어, 스킨푸드 프리미엄 토마토 화이트닝 생기 에센스 미백 기능성 화장품이래요. 약간 정말 물 같은 텍... 어이, 어이. 정말 물 같은 텍스처고요. 어, 물처럼 흐르면서도 흡수가 바로바로 금방금방 되는 제품이에요. 그래서 이제 그 매장 언니가 말씀해 주시기를 바로바로 흡수가 돼서 아깝지 않게 피부의 모든, 어, 좋은 성분이 흡수가 빨리 되도록, 어, 그렇게 만든 거라고 설명을 해주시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토마토 추출물이 삼십 퍼센트나 함유가 되어 있는 제품이에요. 그리고 이 크림, 저는 이 에센스보다 이 크림에 대한 기대감이 굉장히 큰데요. 이거 굉장히 인기 많을 것 같아요. 왜냐면 이건 크림인데도 불구하고 어, 굉장히 뽀송뽀송하게 마무리가 되는 게 특징이에요. 그래서 제가, 제가 손등에 테스트해본 바로는, 어, 좀 모공 프라이머 같은 느낌이에요. 그래서 피부가 굉장히 보들보들해지면서도 메이크업 전에 이 제품 써주면 메이크업이 굉장히 잘 받을 것 같다는 느낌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이 케어 라인은 조금 제가 써보고, 음, 리뷰를 남겨볼게요. 한 개는 이제 디올인데, 어, 제가 블로그에 이제 백화점 가니까 혹시 추천해주실 만한 신상품 있으면은 댓글로 남겨달라고 이제 포스팅을 남겼었는데, 그 댓글 중에서 정말 이 제품이 좀 압도적으로 많았어요. 디올 어딕트 플루이드 스틱인데요. 이거 나온 지 얼마 되지 않았지만 인기가 엄청 많은 제품이잖아요. 그래서 저도 한번 사봤는데 얘는 음, 캡, 캡처 토탈 원 에센스, 에센셜, 아, 캡처 토탈 원 에센셜 스킨 부스팅 슈퍼 세럼. 얘가 이 샘플까지 같이 주더라고요. 얘를 먼저 열어볼게요. 이렇게 굉장히 작은 샘플이에요. 자주빛 샘플이네요. 어, 얘도 지금 잠깐 보여드릴게요. 어차피 샘플이니까. 좀 그냥 세럼 같은 텍스처네요.
이것도 좀 금방 흡수되는 텍스처인 거, 어, 제품인 것 같아요. 촉촉하고 음, 향은 굉장히 좀 성숙한 느낌이에요. 성숙한. 그래서 향이 오래가지 않고 좀 잔향이 남는 스타일이네요. 그리고 이제 디올 어딕트 플루이드 스틱. 저는, 어, 플루이드 스틱 중에서 메인 컬러 원더랜드를 구매를 했어요. 이거 같은 경우에는 디자인부터가 정말 예쁜 제품이라서 인기가 많은 것 같아요. 이렇게 밑에는 굉장히 립스틱처럼 생겼는데 이렇게 조금만 돌려도 바로 위로 뽁 올라오는 제품이고, 이런 핫핑크? 핫핑크이지만 굉장히 글로시하면서도 저는 어떤 느낌이었냐면 음, 굉장히 선명하게 발색이 되는 립글로우? 그 정도로 느낌을 받았어요. 그리고 이번에 맥에서 나온 건데요. 이거 얘는 나온 지 얼마 안 됐죠. 맥 페이턴트 폴리쉬 립 펜슬. 아, 거꾸로다. 저는 그 중에서도 고포, 고포 걸리를 구매를 했답니다. 얘가 가, 개, 가장 인기가 많은 색상이래요. 얘는 한눈에 알아볼 수 있도록 이렇게 끝에 컬러가 표시가 되어 있고, 그리고 굉장히 생각보다 짧지만 또 생각보다 두꺼워서 굉장히 오래 쓸 것 같아요. 그리고 얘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돌려서 쓰는 타입이기 때문에 이제 깎아서 쓰는 그런 아까운 일은 발생하지 않을 것 같아요. 얘는 실제로 이렇게 보면 약간 형광빛이 돌지만 실제로 입을, 어, 입술에 발라보면 그렇게 형광빛은 돌지 않는 애였어요. 제가 전번에 잠깐 보여드렸던 나스 세틴 립 펜슬하고 비교를 해볼게요. 나스가 조금 더 길긴 하지만, 길긴 하지만 이제 맥이 조금 더 두꺼워서 활용도가 높으면서도 또 얘는 깎아 쓰는 타입인 반면 얘는 돌려 쓰는 타입이잖아요. 근데 페이턴트 폴리쉬 같은 경우에는 립 펜슬이지만, 어, 이제 블러셔로도 활용할 수 있는 장점이 있어요. 그리고 슈에무라도 들렸는데 사실 슈에무라에서는 어, 아이라이트 펜슬 이 화이트 얘랑 또 뷰러 무늬가 굉장히 많아서 제가 좀 어떤 게 좀 효율적으로 찝을 수 있을까 생각을 해서 이 슈에무라 S컬러를 같이 구매를 했어요. 근데 거기에 틴트인 젤라또인데 어, 이걸 보니까 안 살 수가 없더라고요. 그럼 일단은 이 화이트 펜슬부터 보여드릴게요. 얘는 제가 메이크업 하면서 화이트 펜슬 정말 있었으면 좋겠다 싶어가지고 미리 이제 정해놓고 가서 산 건데 저의 가위랍니다. 이렇게 곡선으로 휘어져 있어서 자르기 편하더라고요. 이 펜슬 같은 경우에는 이쪽은 펄이 없는 매트한 화이트 타입이고요. 이쪽은 펄이 있는 화이트 타입이에요. 그래서 이게 굉장히 길고 화이트라서 쓰기 좀 오래 걸리지 않을까 싶지만 이렇게 이등분 돼 있어서 굉장히 활용도도 높고, 예, 이제 펄 없는 화이트는 이렇게 발색도 굉장히 잘 되는 편이고 쓱싹쓱싹 정말 펜슬 같은 타입이에요. 그리고 이 펄이 들어있는 쪽은 얘는 눈 앞머리에 표, 어, 좀 밝혀줄 때, 눈 앞머리 쪽에 밝혀줄 때 정말 좋을 것 같아요. 되게 자주 쓸 것 같은 애예요. 그리고 컬, S컬러 이거는 많은 분들이 굉장히 궁금해 하시더라고요. 저도 굉장히 궁금했어요. 근데 이제 매장에서 처음 딱 봤을 때 정말, 어, 섬세하고 세밀하게 찝어줄 것 같기도 하더라고요. 리필용이 이렇게 따로 있고요. 그리고 이거 보시면 굉장히 좁아요. 좁아서 부분 부분 찝기 정말 좋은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기존에는 이렇게 막 팔을 들어 올려서 찝었어야 됐는데 얘는 그냥 이렇게 얌전하게 찝을 수 있는 장점이 있어요. 그리고 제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어, 호꺼풀 분들 있잖아요. 아니면 뭐 눈두덩이에, 눈두덩이에 약간 통통하신 분? 그러신 분들은 이걸로 부담 없이 사용하실 수 있으실 것 같아요. 저도 아직 사용은 안 해봤지만 곧 사용을 해보고 리뷰를 올려볼게요. 틴트인 젤라또. 얘는 사실 디자인은 별로 마음에 들진 않았어요. 전, 저는.
저는 이런 이렇게 빛나고 비치는 타입의, 어, 디자인은 별로 좋아하지 않거든요. 뭐 이렇게 색상을 볼 수 있게 되어 있고, 저는 겟잇핑크라는 컬러를 <clears throat> 구매를 했어요. 얘는 립라커 같은 텍스처고요. 굉장히 부드럽게 잘 발리는데 생 핑크색이면서도, 어, 약, 아주 약간 형광기가 돌아요. 하지만 기존에 뭐 형광기가 도는 립 제품보다는 약간 덜한 정도? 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얘는 김소연 립스틱으로 많이 유명한 앤데 실제로 김소연 씨는, 어, 이 게릿 핑크랑 또 뭐였지? 다른 컬러랑 섞어서 사용을 하셨다고 해요. 저는 얘랑 마녀 핑크라고 또 있더라고요. 이것보다 좀 더 진하면서도 약간 버건디 컬러가 섞여있는 컬러인데 저는 보통 이런 세미 스모키를 많이 하기 때문에 얘를 구매를 했어요. 어, 이제 뭐 아이 메이크업을 주로 안 하시는 분들은 마녀 핑크를 추천을 해드릴게요. 그리고 슈에무라에서 지금, 어, 오만 원? 원 이상 구매를 하면은 이 핫핑크 파우치를 주더라고요. 이렇게 그냥 필통처럼도 쓸 수 있고 좋은 것 같아요. 제가 마침 필통이 없었거든요. 이런 에나멜 재질의 파우치고 여기 앞에는 슈에무라라고, 이렇게 슈에무라라고 써있답니다. 얘를 이제 뭐 디올 어딕트 스틱도 스틱이랑 비교를 해보면 뭐 이 정도 크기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베네피트에서 이번에 빅 이지라는, 어, 비비크림이 나왔죠. 베네피트는 빈티지 하면서도 귀엽잖아요. 그냥 소장하고 싶은 디자인이에요. 그래서 이 샘플지는, 어, 포어페셔널이랑 또 토탈 모이스처 페이셔, 페이셜 크림을 받았어요. 근데 포어페셔널 같은 경우에는 저도 써봤는데 정말 좋더라고요. 제가 수분 부족형 지성이었었는데 그때 이걸 썼었거든요. 음, 이 비비크림하고, 비비크림을 사면 이 퍼프를 같이 주더라고요. 그냥 이렇게 생긴 거예요. 어, 이 빅 이지 같은 경우에는 제가 손등에 테스트를 해봤었는데 정말 뽀송하게 마무리가 돼요. 되게 파우더리하면서도, 하지만 커버력은 좋지 않았기 때문에 커버력을 위주로 구매를 하시는 분들은 좀 비추인 제품이고요. 근데 또 이천십사 년 메이크업 트렌드가, 어, 굉장히 자연스러우면서도 뽀송뽀송한 피부 표현, 표현이잖아요. 근데 이거 같은 경우에는 기본적으로 이제 컨실러로 잡티 부분을 제거한 후에 얘를 사용을 해주시면 굉장히 자연스러운 피부빛을, 어, 연출해 주실 수 있으실 것 같아요. 저는 오 호를 구매했는데요.
이런 색이고, 이게 또 너무 어둡다 싶으면은 또 기존에 있는 파운데이션이랑 섞어서 사용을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저는 여름에 태닝을 하기 때문에 이렇게 좀 어두운 컬러를 사봤는데 좀 어두운 컬러예요. 음, 지금 바르고 지금, 지금이, 지금은 굉장히 파우더리하게 마무리가 되었어요. 전혀, 전혀 끈적거리지도 않고. 근데 음, 커버력이 좀 아쉬운 제품이에요. 그냥 얼굴에 색소를 입힌 다음에 어, 뽀송하게 마무리를 해준다는 느낌? 그래서 제, 제 생각에는 darkening은 없을 것 같아요. 이 제품의 경우에는 비비크림이지만. 이렇게 간단하게 제가 보여드렸어요. 이 제품들은, 이 제품들은 제가 천천히 리뷰 영상으로 올리도록 할게요.